안녕하세요, 싱검티비입니다. 신서버에서 팔티를 띄웠는데 영웅티에 눈이 멀어서 그만 제가 어, 선을 대버려서 터지게 되었거든요. 마침 타이밍이 어, 엔씨에서 이렇게 확정 제작으로 팔아주고, 저는 일단 검기를 축칠 검기로 맞추고, 그리고 어, 팔을 어떻게 할지를 좀 고민을 하다가, 아, 좀 팔은 좀 욕심이고, 그렇, 그러면은 한 칠을 도전해볼까 싶어가지고 준비한 영상이니 어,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십 개씩 다 들어가니까. 아, 해보자 해보자. 두 개, 하나, 하나, 하나. 오십일 개 확률은 이십 퍼센트. 하나, 하나씩 해볼게요. 아, 떨린다. 아니다, 두 개 해볼까? 삼, 이, 일.
어, 떴다. 오, 좋아, 좋아. 일단 목표, 목표 성공. <laughs> 목표 성공, 목표 성공. 계속, 계속 해볼게요. 일단은. 목표 성공. 이게 칠이 안 될 수 있어요. 뭐 재미없을 필요하고. 응, 이게 뭡니까? 이게 뭡니까? 열여덟 개, 열여덟 개, 열여덟 개. 아, 열아홉 개. 쉽게 뜨는 게 아닙니다, 이것도. 이게, 이게 잘, 이게 잘, 잘, 잘 터져요, 생각보다. 아, 이게 잘 터진다니까? 세 개. 아, 진짜 안 된다. 와, 칠 여러 개가 안 되네. 와. 되려나? 계속 하는 것 같은데. 가보자, 일단. 계속 가보자. 쫄지 말고, 쫄지 마, 쫄지 마, 쫄지 마. 십육 점 칠 퍼센트에 쫄지 마. 가자. 열 개 남았어요. 와, 안 되나? 진짜, 진짜 안 되나?
아, 씨, 이래, 이래 다 날라가네. 예, 악세 티제이 안 나왔어요. 아, 안 되네, 안 돼. 칠 의미 없다나니 이거 쓰면, 이거 쓰면 되는 건데. 이거 지르자고? 경과 없어요, 지금. 물량이 없어요, 물량이. 아니, 쓰네 있어도 뭐하냐고. 어차피 이게 얘가 터질 거 뻔하게 아는데. 얘가 안 터진다 보장도 없고. 아, 가야 되나? 도전하는 자 가져가는 거라고? 가져가보자. 끝까지 뭐. 해볼 때까지 해봐야지. 아, 근데 불안하다. 나 안 될 것 같아가지고 계속 계속 도전했지만 너무 안 돼가지고. 아, 제발 되려나? 다들 팔 한 외쳐줘요. 팔. 팔 외쳐줘요. 당연히 뭐가 안 돼. <laughs> 팔 외쳐줘요. 별거 없어 없어. 아, 가자. 쓰리. 아, 내 소리 끄고 나 그냥 손 누를래. 소리 다 끄고 그냥 누르고 볼, 나중에 볼래. 볼게. 눈 감을게요. 아, 지금 눈 감았고요. 아, 제발. 쓰리, 투, 원. 떴나? 아, 역시 안 돼, 안 돼. 최근 먹었대. <laughs> 형이 하도, 형이 하도 안 되니까 하는 거지. 내가 했잖아, 안 된다고. 왜 안 된다 하는지 알겠죠? 뭐 이것도 뭐 날려보지 뭐. 쓰리, 투, 원. 헐. <laughs> 야, 씨. 이게 이걸로 뛰어버리네. 야. 와, 씨. 야.
야, 씨. 결국에 뛰어버리네? 와, 그냥 마, 마음, 마음 다 버리고, 어? 기대도 안 하고 했는데, 와, 되네? 이게 되네? 와, 씨. 와, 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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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그건 안 돼요. 그건 안 돼요. 지금 못 갈 거 많아가지고. 와, 이게 되네? 와. 아주 큰 기대를 안 한 상황이었는데. 어. 와. 되네요. <laughs> 이렇게 스펙업이 또 됐습니다. 오케이. 에스피가 백이십 이상이고요. 아니, 그건 안 해, 안 해, 안 해. 그건 못해요.